여보세요?
어, 영서야, 잘 지냈어?
어, 나 그냥 잘 지내지.
뭐 해?
나? 나 지금 부산 왔는데?
부산? 어디에?
여기 깡깡이 마을.
깡깡이 마을? 거기가 어디야?
영도에 있는 마을. 예전에는 조선소였는데 깡깡 소리가 많이 나서 깡깡이 마을이래.
진짜?
근데 지금은 예술 마을로 바뀌었다길래 와봤지? 근데 언니, 나 고민이 있는데
왜? 무슨 일인데?
나 휴학 갈까?
뭐 휴학? 왜 갑자기?
나 이제 사 학년인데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고, 그동안 뭐 했는지도 잘 모르겠어. 그냥 걱정 없이 여행이나 다닐까?
여행?
아, 근데 또 혼자 가려니까 용기도 안 나고. 그냥 안 갈래.
아니, 지금 네가 하고 싶은 게 뭔데?
아, 진짜 모르겠다. 어, 언니, 근데 여기 잘 안 들린다. 조금 이따가 전화할게.
예전에는 이 사람들도 많이 없었는데 요새는 도시 뭐 재생마을인가 뭔가 해갖고 사람이 많이 댕기고 좋기는 좋네. 그래 앞으로 잘 됐으면 안 되겠나, 그자?